드디어 형 21회 부산국제영화제가 개막을 했어.
부산의 영화의 도시야?
그럼. 그래서 이번에 좀 특별한 여행을 할 거야.
어디? 어디?
부산의 영화 촬영지를 찾아갈 거야.
출동!
어우, 출동 진짜. 출동!
영화의 전당에서 부산국제영화제를 즐기고 매축지 마을 미포철길의 영화 촬영지까지 보러 가자. 마지막으로 전복죽까지 먹어주면 만사 오케이. 윤형민, 최석훈 두 VJ의 화려한 외출, 우리도 간다.
방송비를 좀 잘 뽑아야 되겠네.
카메라 뒤에서 묵묵히 촬영만 하던 VJ들의 대반란. 두 VJ가 직접 소개하는 남남 커플의 버라이어티한 우정 이야기. 명불허전 영화의 도시 부산. 그 안에 영화 속 명소들이 있다.
금밑밥 빼고 모든.
영화 촬영지는 물론 배우들이 다녀간 맛집까지 가보는 알찬 영화여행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아, 영화의 전당 이렇게 컸었나?
부산국제영화제가 개막했어.
21번째.
21회지? 영화의 바다에 빠지는 기간이지?
풍덩.
부산은 영화의 도시야.
<laughs> 많은 영화인들이 왔는데 누가 누가 할게?
모르겠어.
볼래? 응? 응.
와우, 역시 부산국제영화제의 꽃 개막식의 스케일은 남달랐습니다. 역시 개막식의 묘미는 평소 쉽게 볼 수 없는 연예인들을 보러 가는 맛이겠죠. 아름다워요.
많이 왔지?
아, 한효주랑 이렇게 왔구나.
친구야?
효주 친구야.
와, 근데 여기도 야외 행사를 하나 보다. 사람들 다 앉아있어.
여기 뭐 하는 것 같은데?
보통 이렇게 야외 행사 하잖아? 그러면은 정말 이른 시간부터 새벽같이 와갖고 앞에 자리를 맡아서 막 기다린단 말이야. 유명한 연예인들 오면은.
배우들이 오는 거야?
그런 것 같아. 여기 무슨 행사 하는 거예요, 여기서?
지금 쿠니무라 준 무대 곡성 배우 무대 인사했어요.
누구요?
곡성의 쿠니무라 준 배우 무대 인사했어요.
아, 그 곡성에 나왔던 일본 배우 무대 인사요?
네네네. 네네. 네네.
어우, 저분 영화 곡성에서 소름 끼치는 악마 연기로 활약했던 그분이죠?
안녕하세요.
쿠니무라 준 배우가 본인이 나온 장면 중에서 가장 마음에 드는 장면은 어떤 거라고 생각하셨어요?
와다시다. 와, 막상 이렇게 현장에 와서 보니까 너무 재밌고 흥분된다요.
역시 부산은 영화의 도시야.
근데 영화 촬영지로도 유명하잖아, 부산이, 그지?
좋았어, 가보겠어.
어디로 갈까요?
출동!
또 출동이야.
영화의 전당에서 차로 20분 거리인 이곳에서는 과연 어떤 영화를 찍었을까요?
아, 여기가 부산에서도 그 유명한 영화 촬영지로 너무나도 유명한 매축지 마을.
매축지 마을.
뭐 찍어갈게.
뭐 찍었어 여기서?
금리빨 빼고 모조리 다 씹어 먹어줄게.
옆집 아저씨 금리빨 빼고 모조리 씹어먹어줄게.
아저씨!
<laughs> 맞아. 바로 저 건물이야, 저 건물.
옆집 아저씨! 아, 그래?
전당포 건물.
여기서 원빈이 영화를 찍었어?
넌 정체가 뭐냐?
옆집 아저씨! 금리빨 빼고 모조리 씹어 먹어줄 테다.
아, 형은 연기하면 안 되겠다. 큰일 나겠는데? 봐봐요. 여기 보니까 영화 아저씨 전당포 현장 써있네.
그거 돈 줘야 되는데 사역자 찍는 돈.
왜요? <laughs>
웃으려고 하는 소리 왜 이러는 뭘 왜 이러라.
네, 원래 여기 사세요?
이 가게 주인이에요.
어? 아, 그러면은 여기서 촬영할 때 원빈도 여기서 밥 먹었겠네요?
지금 촬영되는 거 아니에요? 안 돼. 네.
뭐 먹었어요?
함박스테이크랑 돈가스.
뭐 하루 이틀 온 게 아니니까.
아니요, 3일간 연달아서 촬영했어요. 밤새도록. 어떨 때는 김밥, 그때는 김밥 있었거든.
아, 그러면 원빈이 먹었던 자리도 유명하겠네요?
민망하게 이건 정말로 내 못 산다. 그래서 유명해졌어요, 좀.
아, 그래요? 고맙습니다.
왜 이곳에서 영화 찍는지 알겠어.
이거 봐봐. <laughs> 시계 병원.
옛날 모습 그대로 남아있어서 그런지 영화를 찍을 수밖에 없는 풍경들이네요.
뭔가 옛스러움이 묻어나는 거야. 시간이 멈춘 곳.
정말 골목골목이 많다, 그죠?
잊고 있던 향수를 다시 맡아서일까요?
아, 여기는 골목이 더 좁아졌어.
과거 추억의 애틋함이 밀려옵니다.
집도 작아졌어. 또 이런 풍경은 또 오랜만에 보지 않아요? 골목에 빨래가 막 널려있는 풍경? 어?
어, 종이다.
매축지 종 이야기.
아,
아, 예전에 큰 화재가 났었대. 그러니까 불이 나니까 사람한테 알려야 되잖아. 그래서 여기다 종을 그 이후에 단 거야. 화재가 나면은
종을 치면 이제
경보기지, 경보기. 봐봐, 아, 봐봐.
뭐?
화재가 나면 이 종은 또 한 번 울릴 것이다. 하지만 이 종은 앞으로도 영원히 울리지 않는 종이 되었으면 한다.
안 울리면 좋겠어.
그치.
자, 이제는 어디로 가는 거야?
이제는 우리가 미포로 갈 거야.
미포?
영화 촬영장에 미포 또 빼놓을 수가 없거든.
출동!
우리가 이제 온 데는 미포 철길. 예전에는 여기가 형 기차에서 다녔었다, 여기.
동해 남부선이지?
지금은 이렇게 봐봐. <laughs> 철길 위에 사람들이 이렇게 많아.
아, 저 앞에 터널이 보이죠? 저기서 파랑주의보 영화.
아, 그래?
형이 좋아하는 송혜교, 차태현 주연의
수호야. 아, 여기가 그 터널이었군요.
송혜교.
송혜교는 이뻐. 아, 여기 바다도 이쁘다. 바다도 보이는구나. 파랑주의보에서 차태현이가 여기로 이렇게 뛰어왔어.
딱 여기지, 여기.
과연 이 애절한 씬을 두 VJ가 해낼 수 있을까요?
레디, 액션! 차태현이야! 차태현이었어.
<laughs> 자, 그럼 이제 형의 연기를 보여주세요.
가자.
혜교야! 혜교야.
이렇게 어색할 때가 부끄러워요.
우리가 영화 촬영지도 다 봤잖아, 이제. 근데 미포에 오면은 영화인들이 그렇게 많이 찾는 맛집이 있어.
아, 그래?
내가 자주 가는 곳이기도 해.
아, 그래?
전복죽.
전복죽!
의외지? 어? 안녕하세요. 네. 와, 진짜 많이 왔다 갔나 보다, 사람들이.
그래서 우리 차태현이 남원이 그런 사람 다 떨어질 필요 없는데.
어? 차태현도 왔었어요?
예, 차태현이 밑에 여기 있을 때 많이 왔는데.
차태현 여기서 영화 찍었었는데? 파랑주의보? 우리 방 갔다 왔는데. 여기 집에서 제일 유명한 건 전복죽이죠?
예, 우리는 전부.
그럼 우리 전복죽을 먹자, 형. 전복죽 2개 하고 찐전복 저것도 맛있겠다.
전복 내장까지 들어간 향긋한 전복죽 팔팔 끓여 고소한 깨도 착착 뿌려주고요. 냄비에 푹 찐 전복까지 준비하면 전복 한상 차림 완성!
아, 나왔다. 아, 나왔어. 야.
오, 색깔이 녹색이야.
그만큼 전복 내장을 많이 넣은 거지.
내장이 들어가야 맛있지?
아, 그럼.
어? 아, 냄새, 전복 냄새 난다.
탱글탱글 먹자마자 피부 탱탱해지겠는데요.
냄새가.
기가 막혀.
이거는 뭐.
와, 오, 맛있겠다. 오.
아, 이거 어떡하지?
<laughs> 뭘 어떻게.
이야, 기가 막힌 맛이야. 향이 너무 좋아.
향이, 전복 향이 막 나? 이게 전복이다 막 소리치고 있어? 나는 전복이다?
나는 전복이다.
나는 이거 먼저 한 입 먹어보고 싶어.
아,
이야, 진짜 맛있나 보네요.
딱 이런 느낌? 막 바다를 막 헤엄을 치다가 전복이 있는 거야. 그걸 직접 딱 따가지고 아, 향을 맡은 다음에 이렇게 먹은 느낌? 아, 뭐 이렇게 고소하지? 그냥 바다가 느껴져. 고소한 바다, 전복의 향과 부드러움. 야, 이건 몇 그릇도 먹겠다. 10그릇도 먹겠다.
마지막이라는 게 아쉽다. 벌써 다 먹었어. 아, 이번 여행도 재밌었다, 형.
부산에서 영화를 많이 찍었구나.
우리가 간 거는 정말 빙산의 일각이야. 더 많이 찍었어.
다음에는 영화 출연을 해야 돼서.
형은 해도 될 것 같아. 연기 정말 잘해, 형. 연기자 꿈나무 윤형민.
얼마면 돼? 이거 뭐 파는 건가요? 얼마인가요?
어휴, 여기서 이런 거 자전거 파는구나.
카메라 갖다 봅시다.
아, 그렇게 나도 할 거야. 안 할 거지.
할 거야, 빨리 가.
<laughs> 안 할 거지.
할 거야. 지금 너가 더
한번 타볼까?
하나, 둘, 셋.
슝!
오징어가 있는 줄 알았어. <laughs>
부산하면 뭐야?
국밥?